샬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창세기가 열려야 성경이 열리고 성경이 열려야 인생이 열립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함께 읽는 창세기 강해, 오늘은 쉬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함께 읽은 창세기 삼십삼 장 십이 절부터 삼십사 장 삼십일 절까지의 오늘 본문 말씀 가지고 야곱의 이야기 그 열두 번째 시간입니다. 야곱을 완전히 깨트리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의 이야기는 야곱을 만들어 가시는 우리 주님의 이야기입니다. 또한 야곱의 이야기는 야곱을 이스라엘로 만드시는 성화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야곱의 이야기는 그 옛날 그 야곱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오늘 우리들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야곱을 평생 동안 이제 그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만들어 가고 계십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던 이제 창세기 삼십이 장과 삼십삼 장에 보면 이제 드디어 창세기 삼십이 장에 이제 야곱의 이름이 바뀝니다. 얍복강가에서 이제 야곱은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 가운데 그의 이름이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변화되었습니다. 그리고 삼십삼 장에 가보면 그 형 에서와 화해하는 모습 속에서 정말 그 야곱이 이스라엘로 변화된 야곱의 태도와 그 모습들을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야곱이 변화된 건 삼십이 장과 삼십삼 장의 분명한 사실이긴 하지만 야곱이 변화된 것은 이스라엘로 완전히 바뀐 것은 삼십이 장, 삼십삼 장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야곱이 죽을 때까지 야곱은 계속 변화되어 가고 하나님은 그 야곱을 계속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만들어 가고 계십니다. 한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꾸시는 것은 어떤 한 가지 사건이나 어떤 이례적인 이벤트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우리의 일상 속에 매일매일 평생 동안에 이루어져야 될 우리의 신앙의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창세기 삼십사 장에 보면 바로 이제 이 하나님께서 야곱을 이스라엘로 바꾸셨지만 하나님이 계속 그 야곱의 삶 속에서 그 야곱을 하나님이 바꾸시고 그를 변화시키기 위해 하나님이 그를 계속 깨트리시는 이야기가 오늘 창세기 삼십사 장에 나옵니다. 사실은 신앙의 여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늘 깨어 있어야 되고, 또 하나님의 손길을 늘 깨달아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늘 깨끗하게 살아야 합니다. 이처럼 깨어있고 또 깨닫고 또 깨끗하게 살아가기 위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반드시 사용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깨트리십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매일매일 매 순간 여러 가지 사건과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서 깨어져야 되고 또 하나님은 우리를 깨트리십니다. 마치 조각가가 큰 돌을 이제 정과 끈을 가지고 다듬으면서 깨트리면서 작품을 만드는 것처럼 하나님은 야곱을 그리고 우리들을 이제 깨끗하게 또 깨어있게 그리고 깨닫게 하시기 위해 끊임없이 우리를 깨트리십니다. 그래서 어쩌면 신앙의 여정은 죽을 때까지 하나님 앞에서 깨지는 것, 죽을 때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깨트리시는 것. 사도 바울은 이것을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고 고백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창세기 삼십사 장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 야곱을 완전히 깨트리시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먼저 오늘 본문 창세기 삼십삼 장 마지막 부분과 오늘 창세기 삼십사 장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첫 번째 교훈은 하나님은 여전히 죽지 못한 야곱을 깨트리시고 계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죽지 못한, 여전히 죽지 않은 그 야곱을 계속 깨트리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창세기 삼십삼 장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 이제 야곱이 형과 아름다운 화해, 정말 극적인 화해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형이 야곱에게 같이 가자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오늘 본문 끝에 보면 야곱은 그 형의 제안을 거절합니다. 그리고 형이 먼저 가라고 말하고 뒤따라가겠다고 말하지만 오늘 본문에 보면 결국 야곱은 형을 속이고 바로 세겜이라고 하는 곳으로 가게 됩니다.
이전에 그가 야곱으로 살면서 형을 속였던 그 모습들이 오늘 본문에 다시 살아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창세기 삼십사 장에 그 야곱의 자녀들이 겪은 여러 가지 많은 고난과 아픔과 문제 속에서 오늘 본문은 여전히 그 야곱이 영적인 이스라엘이 아닌 육적인 야곱의 모습들로 반응하고 해석하고 그런 모습들이 오늘 본문에 계속 반복해서 나옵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분명히 야곱은 창세기 삼십이 장, 삼십삼 장을 거치면서 변화되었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또 여전히 변화되지 않았습니다. 야곱 속에는 야곱의 옛 본성이 여전히 남아있고 물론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새로운 모습도 함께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야곱 속에서 함께 존재하고 함께 싸워가며 갈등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칠 장에서 이런 고백을 하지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내 안에 두 가지 힘이 싸우고 있는데 내가 그 두 가지 힘 가운데서 원하는 바 선은 행치 않고 원치 않는 악을 행한다. 마치 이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야곱 속에는 이 두 가지 모습, 옛사람 야곱과 새로운 사람 이스라엘. 그 가운데서 야곱은 아직도 여전히 옛사람 야곱의 모습이 더 익숙하고 그 옛사람 야곱의 모습들로 살아갑니다. 재밌는 건 창세기 삼십삼 장부터 오십 장까지에 보면 야곱이라고 하는 이름이 마흔다섯 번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그 야곱이라고 하는 이름 속에서 마흔다섯 번이 나올 때 이스라엘로 언급되는 것은 스물세 번이고 야곱으로 언급되는 것이 스물두 번입니다. 그러니까 재밌는 건 야곱이라는 이름의 호칭이 두 가지가 동일하게 반복되면서 교차됩니다. 이것이 보여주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야곱은 여전히 그 옛사람 야곱의 본성이 남아있고 그것에 이끌려 살아가는 것이 익숙한 사람. 그래서 야곱은 분명히 회심했고 변화되었는데 또 여전히 야곱은 아직도 변화되지 않는, 아직도 깨져지지 않는 죽지 못한 그 야곱의 모습. 그래서 하나님은 계속 그 야곱을 이제 깨트리시고 죽여가고 하나님은 그 야곱을 이스라엘로 만들기 위해 하나님은 여전히 죽지 않은, 여전히 죽지 못한 그 야곱을 깨트리고 계십니다.
바로 이것이 야곱의 모습이요, 사도 바울의 모습이었고 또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우리들의 삶 속에서 우리의 죄성과 우리의 옛 본성들, 우리의 옛사람들이 깨져야 하고 또 하나님은 그것들을 깨트리시기 위해 여러 가지 사건과 문제와 때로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죽이고 깨트리고 계십니다. 바로 오늘 창세기 삼십사 장이 우리에게 첫 번째로 보여주는 건 여전히 죽지 못한 야곱을 깨트리시는 하나님. 저는 그 하나님이 그 옛날 야곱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오늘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또한 두 번째, 오늘 본문 창세기 삼십삼 장 마지막 부분과 오늘 창세기 삼십사 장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깨닫게 되는 또 한 가지 중요한 교훈은 하나님은 야곱을 완전히 깨트리시기 위해 하나님은 그 야곱의 자녀들을 통해 야곱을 깨트리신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은 그 야곱을 완전히 깨트리시기 위해 하나님은 바로 야곱의 자녀들을 사용하십니다. 재미있는 건 오늘 본문 창세기 삼십사 장에 보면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이름이 한 번도 나오지 않습니다. 겉으로 보여지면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이름이 한 번도 등장하지 않는데 중요한 건 그 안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은 그 야곱 속에서 일하고 계시고 야곱을 깨트리십니다. 하나님이 바로 그 야곱을 깨트리기 위해 하나님이 사용하신 게 뭐냐면 바로 그 야곱의 자녀들입니다. 이제 야곱이 그 세겜 땅에 머물고 이제 그곳에서 십 년 이상을 살아가면서 이제 그 야곱의 자녀들의 모습 속에 이제 그 죄악된 모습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오늘 창세기 삼십사 장 일 절에 보면 야곱의 유일한 외동딸이었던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갔더라. 그 외동딸 디나가, 야곱의 그 외동딸 디나가 그 세겜에 있는 여러 가지 것들에 빠져서 그 속에 중독되고 그 속에 유혹되어 간다. 그래서 결국은 그 땅에 있는 추장의 아들로에게 강간을 당하죠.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그 누이 동생의 그런 강간의 소식을 들은 그 야곱의 아들들이 그 소식을 듣고 이제 그 누이를 복수하는데 이것이 단순한 어떤 그런 복수가 아니라 그 복수를 넘어선 대량 학살, 그것도 종교적인 할례라고 하는 것들을 가지고 그런 처절한 복수와 대량 학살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재밌게도 디나를 소개할 때나 또 그 아들들을 소개할 때 항상 야곱의 딸 그리고 야곱의 아들들이라고 소개합니다. 오늘 이 야곱의 자녀들이 그렇게 된 것, 그것은 바로 야곱 때문입니다. 야곱의 모습이 바로 그 자녀들의 모습 속에 드러나고 있는 것이죠. 야곱의 아들들이 그 대량 학살을 위해 할례라고 하는 것들을 가지고 속이는 모습을 보면 그 모습은 마치 그 옛날 야곱의 그 전성기 때 그 야곱이 속임수를 보는 것과 같습니다. 철저하게 오늘 그 야곱의 자녀들은 바로 그 야곱의 모습들을 비춰주고 있습니다. 야곱의 자녀들이 이렇게 된 건 다른 누구가 아니라 바로 그 야곱 때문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 본문에 보면 야곱은 이 모든 자녀들 앞에서 영적인 권위 없이 그는 이 모든 것들을 자기 탓이 아닌 정말 하나님께 회개하며 자기 잘못이라고 고백하기보다는 그 자녀들을 오히려 원망하며 분노하며 그 모든 것을 자녀들에게 돌리고 있습니다. 오늘 바로 하나님께서 이런 야곱을 깨트리시기 위해 하나님은 바로 그 야곱의 자녀들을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가끔 우리를 깨트리시기 위해 여러 가지를 사용하십니다. 물질을 사용할 때도 있고요. 또 때로는 건강을 사용하실 때도 있고요. 또 때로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사용하실 때도 있고요. 그러나 어쩌면 가장 우리를 깨트리시는 가장 무서운 무기는 바로 우리의 자녀들일 것입니다. 자녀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트리십니다. 우리로 하여금 정말 겸손하게 만드시고, 우리로 하여금 깨어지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자녀들 때문에 하나님께 부르짖고 눈물로 기도하게 하시며 우리로 깨어있게 하시고, 또 우리로 하여금 아, 내 힘으로는 안 되는구나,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되구나 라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는 것이 바로 가장 강력한 무기가 바로 이 자녀들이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을 깨트리시기 위해 사용하셨던 가장 강력한 무기가 자녀들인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은 이 자녀들을 통해서 우리를 깨트리시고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게 하시고 우리를 깨어지고 겸손하게 만들며 기도하게 하십니다. 어쩌면 그런 면에서 우리가 육신적으로 자녀들을 키우지만 우리의 자녀들은 영적으로 보면 우리를 키워가는 하나님의 또한 도구의 선물일 것입니다.
오늘 야곱이 자녀들을 통해 깨어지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이 나를 깨뜨리기 위해 주신 하나님의 도구라는 사실을 잊지 말고 우리가 자녀들 때문에 더 깨어지고 깨어있고 또 하나님 앞에서 정말 깨닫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제 야곱을 완전히 깨뜨리시는 하나님, 오늘 이 이야기의 세 번째 교훈은 바로 하나님이 세겜을 떠나도록 야곱을 깨뜨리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야곱을 깨뜨리시는 이유가 뭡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야곱으로 하여금 세겜 땅을 떠나도록 하시기 위함인 거예요. 오늘 창세기 삼십사 장은 성경에 나오는 가장 어쩌면 어둡고 또 가장 지저분한 장입니다. 그 속에는 강간과 속임과 종교적인 어떤 그런 속임수, 그리고 대량 학살, 정말로 읽기에도 민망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야곱의 이야기 속에서 가장 험악한 이야기, 가장 어두운 이야기일 것입니다. 근데 왜 이런 일들이 야곱에게 일어났습니까? 그것은 바로 야곱이 세겜에 머물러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야곱의 이야기 속에서 결국은 야곱이 가야 할 최종 목적지는 어디입니까? 바로 베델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창세기 이십팔 장에 하나님께서 야곱을 처음 만나시고 약속을 주시고 축복하셨을 때 야곱이 분명히 하나님께 서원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만났던 이곳으로 다시 돌아와 내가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그렇다면 야곱은 그 야곱의 인생의 여정 속에 베델로 돌아와야 합니다. 어쩌면 형과 화해하고 그는 바로 베델로 돌아왔었다면 어쩌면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어쩌면 오늘 이 모든 자녀들에게 일어난 사건은 결국은 베델이 아닌 야곱이 그 세겜에 머물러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처음부터 야곱이 세겜에 머물, 오랫동안 머물 작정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조금만 있다가 갈 거다, 조금만 있으면 갈 거다라고 했던 시간들이 십 년이 흘러가고 결국은 야곱이 그 세겜에서 십 년 이상의 세월을 사는 동안 그 세겜 땅에 있었던 그 모든 세상의 유혹과 정욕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음란함들이 그 자녀들에게 깊은 영향을 끼쳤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 보면 바로 이 세겜 땅에서 그 디나가 강간을 당할 때 그 모습을 보면 그 디나를 끌어들여 강간하여 욕되게 하였다라고 삼십사 장 이 절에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이, 세겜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유혹의 모습이죠.
그리고 나중에 그 세겜의 땅의 추장의 아들이 그 야곱의 아들들에게 이야기하는 모습들을 보면 오늘 본문 십 절, 십육 절, 이십이 절에 계속 반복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너희가 우리와 하나가 되자라고 얘기합니다. 세상은 달콤한 유혹을 통해 우리를 세상과 동화시킵니다. 분명한 것은 야곱의 인생 속에 세겜은 야곱이 머물러 있어야 될 곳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세겜은 떠나야 될 땅이었고 그가 가야 될 땅은 베델이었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결국은 떠나야 될 땅, 잊지 말아야 될 그 땅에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야곱을 깨트리시면서 그 야곱으로 하여금 세겜 땅을 떠나도록 만드셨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들의 신앙의 여정 속에서도 매일매일 우리는 떠나야 될 자리가 있습니다. 잊지 말아야 될 자리, 이제 우리가 버려야 될 자리, 우리가 떠나야 될 자리들을 우리는 계속 떠나고 우리는 그것들을 버리고 죽여야 합니다. 바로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깨트리시고 계시는 것이죠. 그렇다면 깨지는 것은 비록 아프고 힘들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그 깨트리심과 하나님 앞에서 깨어짐을 통해 결국은 그 세겜 땅을 떠날 수 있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들을 버릴 수 있고 그 죄악의 자리를 떠날 수 있다면 어쩌면 그 하나님의 깨트리심은 또 다른 하나님의 축복의 선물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비록 하나님 앞에 깨어질지라도 그 하나님의 깨뜨리심을 통해 세겜을 떠날 수 있다면 그것은 분명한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 세겜을 떠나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다면 그것은 또 다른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야곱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며 철저하게 그 야곱의 옛사람을 깨뜨리시고 이스라엘로 만들어 가시는 모습, 이 일을 위해 때로는 자녀들을 사용하시고 여러 가지 사건들을 사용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결국은 잊지 말아야 될 자리를 떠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 우리들의 하나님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깨어짐으로, 하나님 앞에 깨어짐으로 오늘도 주님 앞에 더 깨어있고 또 하나님 앞에서 더 깨끗해지고 하나님을 깨닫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 함께 계셔서 우리를 깨트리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깨어짐이 축복이요, 하나님이 우리를 깨트리심이 축복임을 기억하며 하나님 우리 속에 있는 그 옛 야곱과 같은 본성과 죄성이 날마다 하나님 앞에 깨어지게 하시고, 또 하나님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떠나야 될 세겜을 떠나게 하시고 우리가 있어야 될 그 베델로 향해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하나님의 깨뜨리심과 하나님 앞에 깨어짐을 통해 더 하나님께 깨어있고 또 하나님께 깨끗해지며 늘 하나님을 깨닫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부서져야 하리, 부서져야 하리, 무너져야 하리, 무너져야 하리, 깨져야 하리, 더 많이 깨져야 하리, 씻겨야 하리, 깨끗이 씻겨야 하리. 다 버리고 다 고치고 겸손히 낮아져도 주 앞에서 정결타고 자랑치 못할 거예요. 부서져야 하리, 무너져야 하리, 깨져야 하리, 깨끗이 씻겨야 하리.